삼국지연의 지력순위 탑텐. 삼국지연의 장수지력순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알아보자. 일 위 제갈량, 촉한의 승상, 천하삼분지계, 남만정벌, 북벌, 공성계 등 전설급 계략, 인물 전체를 통틀어 지략의 상징. 이 위 주유, 동오 최고의 지휘관이자 전략가, 적벽대전의 실질적 승리 설계자, 제갈량과 지략 대결을 벌일 정도의 능력. 삼 위 사마의, 위나라 최고의 지략가, 제갈량과의 장기 공방에서 마지막 승리자, 인내와 계략, 신모원려의 대명사. 사 위 곽가, 조조가 십승의 자라 칭한 천재군사, 원정계, 관도대전의 승리 기반 마련, 단명만 아니었으면 천하 형세가 달라졌을 인물. 오 위 방통, 와룡봉추로 제갈량과 쌍벽, 적벽전 이후 조조 군세 파멸의 핵심 전략 제공, 유비에게 익주 정벌의 핵심 계책 제시. 육 위 육손, 손권 신흥 동오의 핵심 전략가, 이릉대전에서 유비대군을 불태운 천재적 지휘, 젊은 나이에 손권군 최고의 계략가로 성장. 칠 위 가후, 동탁이각조조 모두가 중용한 대전략가, 천하 형세를 읽는 통찰력이 탁월, 이각곽산안을 정리하고 조조의 통일 기반을 다짐. 팔 위 법정, 유비의 촉정벌을 이끈 핵심 지략가, 한중 공략에서 탁월한 계책을 제시해 유비를 한중왕으로 올림. 방통과 함께 촉개국의 쌍두마차. 구 위 순유, 조조군의 핵심 지력, 여포 토벌, 관도대전, 정원정벌 등 조조의 큰 전쟁 대부분을 설계, 조조가 가장 신뢰한 참모. 십 위 동소, 위나라 초기의 꾀와 계략의 총집합, 손권 회유, 관도 이후 북방 안정의 결정적 역할, 교묘한 정치 공작의 뛰어남. 삼국지연에 궁금하시거나 다뤄줬으면 하는 의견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 삼국지연의 기반의 데이터이니 혹 다른 의견이라도 재미있게 시청 부탁드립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삼국지연의 다른 내용도 다뤄보겠습니다.